이제 운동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근육들은 자, 운동 후 자, 모든 근육들을 자극을 주면 운동 후에 자, 스물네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회복을 합니다. 근데 운동선수들은 자, 우리 몸에 근육들이 되게 많은데 그 근육들을 뭐 신경이든 뭐든 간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쓰는데 일반 사람들은 한 사십 퍼센트밖에 못 쓴대요. 그러니까 그런 못 쓰고 있었던 그런 센서들을 오늘 운동을 하면서 그다음에 앞으로 바이크를 타면서 그 센서들을 다 키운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늘 이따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레이스 가서 완주를 못한다 생각을 하면 못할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항상 시작을 항상 완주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 어떤, 어떠한 경우라도 다 맞춰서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런 meditation도 좀 생각을 하시고 계속 훈련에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훈련 방법은 앞으로 이제 어떻게 밸런스를 맞추고 이런 밸런스의 방향들을 제가 느끼게끔 계속 훈련을 할 거니까 이거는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마지막으로 훈련을 다 하고 나서 먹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그 먹는 것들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앞으로 한 장 한 장 넘어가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들은 자, 뼈에 붙어있는 뭐 척추가 가장 중요하겠죠. 척추가. 이 척추를 기반으로 두고 목에 붙어있는 근육들, 그 다음에 여기 팔에 붙어있는 근육들, 그 다음에 여기 골반에 붙어있는 근육들, 이쪽이 제일 중요합니다. 몸통 전체를 치면 여기 코어가 여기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코어가 목을 잡고 있는 코어가 또 따로 있고 어깨를 잡고 있는 코어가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반도 당연히 큰 코어 중에 하나겠죠. 이제 근육을 봤으니 이제 근육을 감싸고 있는 그 근막이라는 거를 좀 보겠습니다. 근막 안에 자, 신경과 그 다음에 혈관과 림프 간의 통로가 됩니다. 자, 근육 속으로 들어가면 근섬유, 근섬유 다발, 그 다음에 근섬유 다발을 갖고 있는 골격근. 그 다음에 이 근섬유 속에는 자, 이렇게 세포가 있고요. 세포 속에는 이렇게 미토콘트리아라는 자, 작은 일하는 녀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그림만 보세요. 자, 미토콘트리아 하는 거는 뭐 근육이 수축할 때, 수축할 때 칼슘, 근육이 이완할 때 마그네슘을 쓰고요. 그 다음에 에이티피라는 뭐 여기 에너지를 생성을 합니다. 오늘 숨 쉬는 것 중에 하나 지금 실습을 좀 하나 할게요. 일단은 숨을 평소 쉬, 쉬던 대로 그냥 쉬세요. 평소 쉬던 대로 좀 쉬시고, 자, 숨을 먼저 다 뱉을게요. 하나, 둘, 셋. 끝까지 다 뱉으세요. 다 뱉었으면 들여 마시세요. 마실 수 있을 만큼 다 들여 마시세요. 오케이. 풍선 붑니다.
이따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이따 숨쉬기 운동을 어떻게 할 거냐? 이따가 실기할 때 할게요. 이걸 갖고 있으세요. <laughs> 자, 풍선이 두 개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씩 각자 하나씩 더 갖고 있어야 되고요. 이따가 훈련하고 나서 바람이 또 얼마큼 들어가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천십팔 년도 로마니아스 나갈 때 음, 키로수를 재본 거거든요. 자, 무릎 보호대, 툴 백, 그 다음에 부츠, 상체 보호대, 엉덩이 보호대, 저지, 팬츠, 물백, 그 다음에 저거 뭐야, 헬멧까지 총 재보니까 십삼 점 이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물백에 삼 리터짜리라 삼 킬로그램 추가하면 십육 점 이 킬로그램. 자, 거기에 이제 임의로 그냥 진흙이랑 땀 같은 거 묻었을 때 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추가된다고 봤을 때 저희는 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메고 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툴 백은 저는 이런 식으로 가방을 쌉니다. 자, 뭐, 자, 와이어, 검정 테이프, 그 다음에 여기 체인 키, 체인 키 의외로 필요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기본 공구, 그 다음에 매번 찰과상 때문에 뭐 소독 솜이랑 여기 재생밴드, 바로 넘어지자마자 찰과상을 입으면 뭐야 소독솜 갖다 한번 싹 닦아내고, 그 다음에 에탄올도 솜이 또 따로 있거든요. 여기 에탄올 솜 그거 바로 닦은 다음에 바로 저 재생밴드를 붙이면 뭐 그날은 뭐 전혀 문제 없이 쓰라림 없이 라이딩 할 수 있어서 재생밴드를 꼭 항상 챙겨갑니다. 그 다음에 뭐 먹는 걸 대비해서 항상 타박상 입으면 무조건 저, 전 파스 먼저 붙이고 나서 출발을 해요. 그날 저녁 때 좀 훨씬 편안하니까. 그 다음에 바로 넘어지거나 그러면 그냥 바로 약을 먹어요. 바로 약을 먹어요. 그래서 그날, 그날부터 먹으면 뭐 저녁 때부터 효과가 있으니까 오히려 도움이 돼서 약을 바로 먹습니다. 그 다음에 인대가, 다리 인대들이 잘 끊어져서, 그래서 다리 인대 끊어지는 것 때문에 그 쿨, 쿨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딱 뭐야 이쪽에 차면 시원해져요. 그래서 약간의 얼음 팩 같은 역할도 하고, 그래서 이 얼음 쿨밴드를 하고요. 거기에, 어, 우비 같은 경우는 우비랑 지금 여기 케이블 타이 있거든요. 케이블 타이는 정말 많이 쓰고요. 정말 얇은 거랑 두꺼운 것들을 잘 챙겨서 둬야 되고요. 우비 같은 경우는 비싼 뭐 우비는 솔직히 쓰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레이스 때 여기저기 긁혀갖고 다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일회용, 일회용을 사서 여기 밑에를 잘라서 여기, 여기 뭐, 뭐지 이거, 이거 덮개, 덮개를 다 잘라서 이렇게 몇 개 만들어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고요. 여기 이제 미네랄, 뭐 칼슘이나 마그네슘, 뭐 식용포도당 같은 것들을 미리 챙깁니다.
자, 로마니악스 심박 정보입니다. 자, 제가 나갔을 때 삼십구 세였고요. 자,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였습니다. 그때는. 지금 팔십오 킬로그램가 넘어가고요. 자, 최대 심박은 백팔십일 이상을 넘어가면 안 되겠죠. 자, 자, 최대 심박수는 어떻게 재느냐? 이백이십 빼기 제, 자기 본인 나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나이. 자, 그러면 자기 최대 심박수가 나옵니다. 자, 첫날 프롤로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지금 앞으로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시간 오십팔 분 동안 자, 심박을 체크를 했고요. 자, 삼백삼십칠 퍼센트의 제 심장을 썼습니다. 자, 칼로리는 삼천삼백오십오 칼로리. 자, 여기 라이딩 한 거는 구 분밖에 안 탔어요. 심박은 희한하게 레이스 때는 심박이 백이십에서 백삼십을 항상 찍고 있어요. 레이스를 한다고 하면. 벌써 이미 일을 이만큼 하고 있어요. 이게 아, 아드레날린이 이미 뭐 몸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심장은 엄청나게 일을 하고 있어요, 이미. 그래서 뭐 기분 좋은 뭐 도파민도 계속 흐를 테고 오늘 얼마나 또 재밌을까? 어? 산속에서 또 얼마나 힘든 일이 있을까? 또 더군다나 거기 또 프롤로그를 또 보고 있으면 또 서로 응원하게 또 돼 있거든요. 또 아는 사람 나오면 또 소리 지르게 돼 있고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체크한 게 한 시간 오십팔 분에 자, 삼천삼백오십오 칼로리. 정말 고강도 훈련이죠. 고강도 훈련. 자, 이제, 이제 첫째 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로드 데이. 천육백십삼 퍼센트를 썼습니다. 진짜 많이 쓴 거죠. 평소에 이런, 이렇게 쓸 일이 없는데. 자, 아홉 시간 오십칠 분 탔습니다. 거의 열 시간 탔는데 칠천팔백 칼로리를 썼고요. 거기에 이제 평균, 평균 심박. 평균 심박은 백오십사. 엄청 힘들었었던 거예요. 백오십사면. 자, 여기 맥시멈 하트는, 자, 최고 심박은 이백사를 찍었습니다. 거리는 총 백팔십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자, 규호는 아마 여기서 한 이십 킬로미터 더 탔을 거예요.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 탔을 거예요. 자, 보면 평균 속도는 십팔 킬로미터 정도. 십팔 킬로미터 계속 탄 거예요. 그 열 시간을. 그 다음에 최고 속도는 중간에 한번 임도를 한번 만났겠죠. 거기서 칠십육 킬로미터 한번 쏘고 팔 킬로미터를 올라갔다가 팔 킬로미터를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엔듀로 레이스는 무조건 팔 킬로미터를 올라갔으면 팔 킬로미터를 내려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항상 내가 이만큼 올라갔다 실컷 오르막길에 좀 재미를 들렸다가 막 올라갔는데 곧 내리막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내리막도 항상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둘째 날은 거의 사천 칼로리 정도 탔고, 그 다음에 심박은 그래도 힘들었네요. 백사십일. 근데 백사십일이 그렇게 뭐, 뭐 힘들지는 않, 않아요. 레이스 할 때 거의 쉬지 않고 계속 타게 되면 백사십일 정도 나오니까.
임도를 계속 타도 아마 백사십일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더 낮게끔 앞으로 훈련 방향이 이 심박의 평균 심박을 가스, 계속 낮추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심박을 낮추는 작업은 호흡을 많이 하거나 물을 많이 자주 먹거나, 근데 너무 자주 먹는 게 아니라 계속 흡수시켜줘야 돼요. 내가 땀을 계속 흘리기 있기 때문에 그 땀들을 계속 보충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가 내 몸무게 일 킬로그램가 줄었으면 일 리터를 넣어줘야 되는 그런 공식으로 계속 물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라이딩을 하다 보면 계속 땀을 흘릴 테고, 그 다음에 뭐 그 안에 뭐야 영양소는 계속 태우고 있을 테고, 그래서 이 어떤 영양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물을 언제 집어넣고, 그 물 속에 뭘 집어넣어야 되는지 그것들을 좀 앞으로 배우려고 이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뭐 팔십 킬로미터 탔고요. 뭐 대략 뭐 이렇게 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은, 자, 셋째 날은 시비유에서 멀리 떨어진 스키장까지 가서 한 차로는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데를 갔었고요. 그래서 지금 셋째 날은 또 돌아와야 되니까 또 돌아오는 날도 되게 많이 탔습니다. 여덟, 여덟 시간 정도 탔고요. 그래서 보면 수치로 다 보이죠? 이날, 이날 힘들었겠다. 이날은 그나마 좀 괜찮았네. 근데 마지막 날은 정, 정말 쉬웠다. 제 눈으로 쫙 보이시죠? 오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면 정말 얼마 안 탔습니다. 그래서 평균을 내면 어, 오프로드 데이는 평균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탄다고 보시면 됩-, 됩니다. 하루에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오케이, 이렇게 확인하시죠? 참고하시고, 자, 다음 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는 전체 육십오 퍼센트가 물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자는 육십 퍼센트고요. 그럼 여자는 지방이 더 많겠죠. 그 다음에 뇌에서는 팔십삼 퍼센트, 신장은 팔십삼 퍼센트, 그 폐는 팔십오 퍼센트, 눈은 구십오 퍼센트, 심장은 칠십오 퍼센트, 근육은 칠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피는 구십사 퍼센트. 그 외에 뭐 무기질이나 뭐 단백질, 지방들이 있겠죠. 물 외에는. 그래서 보면 우리가 땀을 흘리면 지금 육십오 퍼센트를 계속 채우고 있어야 되는데 땀을 흘리면 육십오 퍼센트가 점점 줄겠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물을 계속 공급해 줘야 됩니다. 자, 레이스 중 수분 보충 어떻게 할까요? 자, 수분과 전해질을 함유한 스포츠 음료를 섭취합니다. 그래서 땀을 통해서 열을 발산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체온 상승과 피로 증가를 억제합니다. 그래서 물이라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물을 먹느냐에 따라서 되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영양소.
마지막 먹는 걸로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레이스를 준비를 하고. 자, 우리 삼 대 영양소가 있습니다. 다 합쳐서 뭐 오 대 영양소가 있죠. 뭐 기초 영양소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입니다. 자, 나트륨이나 칼륨 항상 이거 잘 챙겨서 드시고요. 체내 삼투압 때문에 땀을 흘린다고 생각을 하면 나트륨, 칼륨 항상 챙겨 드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자, 오늘 기초 이론과 오늘 이렇게 운동하는 방법이고 생, 뭐, 뭐, 해부학이랑 지금 간단하게 생리학을 한 건데, 뭐 교수님들이 얘기하는 것만큼 뭐 수업하는 만큼은 아니지만 정말 제가 배우면서 어, 이게 필요하다, 좀 이렇게 조금 필요한 것들만 정리를 한 거고요. 앞으로 뭐 이게 더 페이지를 더 늘리면 더 늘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만 알면 레이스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지금 자라나는 지금 주니어들이 앞으로 선수들이 이걸 보고 나서 앞으로 좀 조금 더 연구를 좀 해보고 어떤 걸 더 공부를 해야 될 건지 좀 방향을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간 쉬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